자, 두 번째 방법은 여성분들이 쉽게 멜 수 있도록 고리 형식의 매듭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. 자, 먼저 끈을 잡으신 다음에 고리 모양으로 동그랗게 만들어서 한 바퀴 돌려서 고리를 빼줍니다. 자, 그래서 쭉 당기면은 지금 고리 모양이 완성이 됐죠. 이제 이 상태에서 바로 현수막을 달아볼게요. 자, 아까와 똑같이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줄을 돌려서 빼준 다음에, 자, 한쪽 돌린 끈을 고리에 넣어줍니다. 넣어서 빼주면은, 자, 고리에 걸렸죠? 이 상태에서 바로 매듭을 걸어주시면 됩니다. 똑같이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줄을 빼준 다음에 쭉 내 몸쪽으로 당겨주면 매듭이 됐죠. 네, 이 상태에서 이제 바깥 반대쪽을 매러 가볼게요. 자, 고리를 매셨죠? 그리고 반대편에 와서 이 길이, 남은 길이의 절반을 접어주고, 자, 똑같이 고리를 만들게요. 한 바퀴 돌려서 절반을 접은 다음에 한 바퀴를 돌려서 고리가 만들어졌죠? 이 상태에서 똑같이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줄을 감은 다음에 이 고리에 감은 줄을 넣고요. 바깥쪽으로 빼줍니다. 자, 보시면 이 상태에서 힘 들일 거 없어요. 그냥 줄만 바깥쪽으로 쭉 당겨주면은 고정이 되죠. 지금 반대쪽 현수막을 보시면 짱짱하게 당겨진 걸 볼 수가 있어요. 그 상태에서 똑같이 이 접점을 잡고 줄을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넣은 다음에 줄을 쭉 빼고 내 몸 쪽으로 당겨주시면 마무리가 됩니다. 그리고 아래쪽도 마찬가지예요. 자, 보시면은 이 나무와 절반 정도를 접어주시고 한 바퀴 돌려서 고리를 만들어 준 다음에 만들어졌죠. 이 상태에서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줄을 빼준 다음에 고리에 똑같이 넣습니다. 이 상태에서 똑같이 당겨주고 접점을 잡은 다음에 바깥쪽에서 안쪽으로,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똑같이 고리가 남죠? 이 상태에서는 한 번 더 매듭을 만들어줌으로써 여기가 풀리지 않게 고정되게끔 만들어주는 부분입니다. 그리고 나서 줄 정리만 깔끔하게 해주시면은 현수막 정리가 끝나는 부분이고, 자, 반대편도 똑같아요. 자, 줄 기둥 절반 정도를 접어 주신 다음에 고리를 만들고 자, 고리가 만들어졌죠? 이 상태에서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줄을 당겨준 다음에 고리에 줄을 넣고 반대쪽으로 쭉 당겨주시면 됩니다. 그 상태에서 또 접점을 잡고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당겨주시고요. 그럼 여기 지금 고정이 됐죠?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매듭을 지어주고 줄을 정리를 해주시면 자, 마무리가 됐습니다.